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 거미 아주머니, 거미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약간 이 공참손, 아주세나를 좀 연상케 하는 이 공참손에서 이어지는 이 야비 패턴이 지금 모든 사람들이 이제 꿀을 빨고 있는 패턴인 것 같거든요. 이거를 이제 빨리 배워보고 저나 우리 형님들이나 이 자피나한테 당하지 말고 우리가 써서 재미를 빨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지금 자피나 숙련도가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지금 기술들 연습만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쉬운 야비 패턴 몇 개. 근데 사실 이 야비 패턴이라는 게 프레임 이득을 이용한 절대 판정을 이용한 심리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야비 야비 하는데 사실은 프레임 이득을 이용한 유리하게 게임을 풀어나가는 이제 전략이죠. 근데 이제 그냥 쉽게 재밌게 얘기한다고 이제 야비라고 표현하는 건데, 아무튼 어떤 캐릭이든 다 똑같습니다. 이득을 가져가는, 막았을 때 이득을 가져가는 기술을 이제 먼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자피나의 이득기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가장 처음으로는 이번 패치에서 버프를 먹은 공참손입니다. 666 양손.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게 되는데요. 일단 상대를 상단으로 한번 때리고 거미 자세를 취합니다. 근데 이제 상단을 때렸을 때 이득이 플러스 8프레임, 굉장히 큰 이득이죠. 보통 사기라고 하는 드라그노프의 우종이라든지 패치 전의 어설트 이런 것들이 플러스 7을 가져갔는데 이 공참손은 무려 플러스 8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지금 고수분들은 하는 얘기가 이거 분명히 6월에 또 바로 패치로 너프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이게 아주세나의 공참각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개사기 기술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패치를 했으니까 써먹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 공참손이 상단 판정이기 때문에 이것만 지르다 보면 상대가 이제 앉아서 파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참각, 이건 이제 중단 판정이기 때문에 공참손과 같이 섞어서 한 번씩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참손을 가드를 시켰을 때 플러스 8의 이득을 가져가기 때문에 어떤 기술들이 절대 판정으로 들어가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네, 우선 공참손 한 다음에 왼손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발동이 18프레임이라 사실은 플러스 8에서 18이기 때문에 상대 잽이나 짠손이랑 같이 맞아야 되거든요. 이 자세가 좀 특수하게 자세가 굉장히 낮다 보니까 상대의 짠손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상대를 타격하게 되더라고요. 같은 이제 10프레임으로 공격이 들어가더라도 상대의 짠손보다 이게 조금 더 먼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반격을 짠손으로 하게 설정을 해놨는데 이거를 때리고 이거를 때리면 얘 혼자만 히트를 합니다. 다른 캐릭으로 실험을 했는데도 비슷한 현상이 나왔고요. 전 캐릭을 다 실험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또 예외가 나올 수는 있는데 이 거미 자세의 왼손은 거의 절대 판정과 유사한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거는 이렇게 공참손 손을 썼을 때 상대가 흘리기를 했을 경우에 흘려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은 흘리기를 아는 사람한테는 쓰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장 확실한 거는 공참손 다음에 왼발입니다. 왼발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새우꺾기처럼 전갈 자세처럼 이렇게 상대 낭심을 발끝으로 차는 이런 모션, 요것도 절대 판정이고요. 그리고 절대 판정은 아니지만 3 왼손이 19프레임 발동이거든요. 그래서 공참손이 8프레임 이득이기 때문에 상대의 12프레임 기술부터는 이 3LP가 다 이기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대가 12프레임 이상의 기술을 질렀을 때는 절대 판정이고요. 지금처럼 상대가 이렇게 잽을 지르게 되면은 집니다. 10프레임짜리 기술이기 때문에 이 3LP는 절대 판정은 이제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상대가 이 공참손을 가드를 한 다음에 지금처럼 원잽이나 짠손, 짠발 같은 빠른 기술로 커트를 시도를 한다고 하면은 절대 판정 기술을 깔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공참손을 날리고 이런 식으로 왼발, 아니면 공참손, 왼손, 이런 식으로 카운터를 내면은 추가타가 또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패턴은 공참손, 왼손, 3 왼손, 아니면은 공참손, 왼발, 3 왼손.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추가타, 확정타까지 해가지고 어마무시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상대가 이 공참손에 대한 스펙을 모르고 잽으로 개길 때는 이렇게 절대 판정으로 조져주시면 얌전해지겠죠. 얌전해진 상대에게는 이제부터는 공참손을 깔고 3 왼손을 이제 바로 깔 수가 있습니다. 이 거미 자세에서 3 왼손을 바로 깔면은 이게 또 플러스 6의 이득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 서 있는 기본 자세 플러스 6인 상태에서 쓸 수 있는 또 절대 판정기들을 깔아주던지 심리전을 유리하게 이어나갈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 거미 자세 3LP를 이렇게 가드를 시켰을 때 쓰기 가장 좋은 기술은 양손입니다. 네, 이게 16프레임 발동이기 때문에 상대 가드를 시킨 다음에 바로 프레임 손실 없이 바로 써주셔야 되는데 3LP를 쓰고 양손을 갈겨주시면 이렇게 상대랑 같이 맞습니다. 예, 상대의 10프레임짜리 기술이랑 같이 맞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거는 같이 맞았을 때 상대는 쓰러지고 나는 안 쓰러지기 때문에 콤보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잽으로 까불더라도 나만 추가로 더 때릴 수가 있는 절대 판정급의 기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신 이거는 막혔을 때 마이너스 12이기 때문에 딜캐가 있긴 합니다. 콤보는 사실 저도 모르고 우리 선생님들도 지금 단계에서 아시면은 머리가 복잡하니까 콤보는 나중으로 미뤄두기로 하고요. 그냥 아는 기술 아무거나 써서 대충 때려봅시다.
네, 그리고 영상을 만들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추가를 하게 됐는데요. 이거 거미 자세에서 3LP를 맞추고 어퍼를 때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자피나의 어퍼의 프레임이 16발동이거든요. 그래서 이 AP 양손의 발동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양손도 막혔을 때 마이너스 12프레임, 어퍼도 막혔을 때 마이너스 12프레임. 그래서 이 두 기술의 스펙이 동일하게 발동도 똑같고 중단인 것도 똑같고 콤보가 들어가는 것도 똑같은데, 근데 이 어퍼가 조금 더 깔끔한 게 3LP를 가드를 시키고요. 상대의 이 잽을 씹으면서 들어갑니다. 약간의 상단 회피 판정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3LP를 맞추고 어퍼를 절대 판정으로 깔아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절대 판정은 아니고 상대의 잽이나 짠손하고는 이제 같이 맞는 판정이 맞죠. 프레임이 겹치다 보니까 이거를 쓰고 같이 맞아야 되는 판정인데 상대가 잽을 날렸을 때는 잽을 회피하면서 들어간다. 이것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원포입니다. 원포. 네, 이런 식으로 때리는 기술인데요. 이게 1타 히트 시에 2타가 확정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1타 히트 시에 2타가 확정인 10프레임 딜캐거든요. 10프레임 딜캐는 이제 1-3, 1-3를 하게 되면 이렇게 7프레임 이득을 보면서 허수아비 자세를 잡는 이 1-3가 있고요. 1-4를 하게 되면은 22프레임의 이득, 이번 패치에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은 기술이죠. 1-4를 날리면 22프레임의 이득과 함께 이렇게 거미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 여기서 또다시 이거를 넣어줄 수 있다는 게 이번 패치 버전에서 자피나가 개사기인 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가 이 원잽을 맞게 되는 상황이면은, 그러니까 10프레임 이상의 딜캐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은 무조건 이 원포를 깔아가지고 여기까지 깔아서 상대에게 가드 데미지까지 추가로 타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포 가드 데미지 하면은 지금 상대 데미지 깎인 게 장난이 아니죠. 원포 가드 데미지. 거의 뭐 드라그노프의 교잡을 한 대 맞은 정도의 효과가 나오는, 개사기 딜캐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자피나의 딜캐는 10프레임일 때 이 1-3나 1-4를 사용하게 되는데, 가급적 1-4를 쓰면서 이 기술로 가드 데미지를 주고, 추가적으로 이득인 심리전을 이제 굴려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원포 같은 경우에는 잽에서 나가는 기술이다 보니까, 잽, 왼어퍼, 잽, 이런 자잘한 견제를 하다가 기습적으로 이거를 써주면은 상대가 이 잽 견제에 짜증이 나서 반격을 하려다가 이 두 번째 타를 맞게 되면서 이렇게 쓰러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원을 맞았을 때는 확정이고요. 원을 맞지 않았더라도 이제 두 번째 타에서 상대가 객이면은 이 두 번째 타격을 맞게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3LP를 깔아놓고 이득을 굴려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9 왼손이 플러스 4프레임이거든요. 네, 9 왼손. 이게 19프레임짜리 기술이라 조금 발동이 느리긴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를 깔아서 프레임 이득이 있는 상태에서 이런 거를 이제 한번 질러 놓고 플러스 4의 이득을 가져간 다음에 뭐 다시 이렇게 뭐 원포를 깐다든지, 아니면은 왼발에서 허수아비 자세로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13프레임짜리 왼어퍼 4. 네, 이게 벽에 있을 때는 벽광도 되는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 이걸 가드시키고 왼어퍼 4를 쓰면 이렇게 절대 판정으로 카운터가 나죠. 예, 뭔가 이게 상대가 막았을 때 자기가 이득이라고 착각하기가 되게 쉽게 생겼거든요, 생긴 게. 그래서 이거를 맞춰놓고 왼어퍼 4 이런 식으로 카운터를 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걸 맞춰놓고 상대가 이렇게 잽을 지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단을 회피하면서 하단을 때리는, 네, 이런 ELK 같은, 예, 이런 기술을 써서 사마귀 자세로 이행을 하면서 이게 또 이제 때리면서 7프레임 이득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마귀 자세에서 플러스 7프레임의 이득을 가지고 계속해서 굴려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판정은 아니지만 또 하나 쓸 수 있는 게 상대 잽을 무시하면서 들어가는 어퍼, 이런 식으로. 이게 16프레임이다 보니까 4프레임 이득 가지고는 절대 판정이 아니거든요. 상대가 이제 잽을 질렀을 때 잽이 2프레임 먼저 더 들어가는데 얘는 상단을 이렇게 씹으면서 어퍼가 들어가기 때문에 개사기 기술이네요. 이것도 아마 패치가 되겠네요. 준도 이번 패치에 이 어퍼의 약간의 상단 회피 판정 때문에 패치가 됐는데 이게 자피나의 고유 특성이면 패치가 안 되겠죠. 폴도 어쨌든 어퍼의 상단 회피 판정이 있다 보니까 의도된 상단 회피가 아니라면은 이거는 뭐 패치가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 지금 설명을 드리는데 이득기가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자피나가 이번 패치 버전에서 굉장히 강력한 캐릭인 것 같고요. 이런 프레임 이득을 이용을 해서 끝없이 압박을 해줄 수 있는 개사기 캐릭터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빨리 연습을 해가지고 좀 꿀잼을 보면서 자피나라는 캐릭터를 좀 이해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얘가 너프를 먹게 되더라도 우리의 원래 주캐를 쓸 때 자피나를 만났을 때 상대하기가 조금 더 쉽겠죠. 그 다음은 66LK입니다. 66LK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좌종을 때리면서 허수아비 자세를 이렇게 잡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득이 플러스 4죠. 허수아비 자세에서 또 이제 들어가는 절대 판정기를 아셔야 되겠죠. 깔아놓고 왼손. 네, 이거는 10프레임 발동이라 무조건 다 이기고 들어가겠죠. 깔아놓고 왼손. 그리고 이거는 절대 판정은 아닌데 파크가 있습니다. 이거를 깔아놓고 오른발을 쓰시면은 이런 식으로 파크를 지르게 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콤보를 이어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one four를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말씀드렸던 one three, 네, 이거를 하게 될 경우에는 플러스 7을 가진 상태로 허수아비 상태로 이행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양손을 누르시면 또 이렇게 카운터가 납니다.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플러스 4프레임에서의 절대 판정기들은 당연히 똑같이 적용이 되겠죠. 더 프레임 이득을 많이 가져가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양손까지 상대를 카운터를 낼 수 있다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대 판정은 아니지만 이거를 때려놓고 3RK를 하면 이렇게 하단 때리면서 사마귀 자세로 자세를 바꾸게 되는데, 여기서도 이제 또 때리면서 플러스 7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 사마귀 자세에서 쓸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절대 판정기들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허수 자세에서는 조금 추가적으로 뒤 양손을 쓰시면은 이런 식으로 상단 회피 하단이 또 있거든요. 이게 손으로 때리는데 <laughs> 생긴 것도 되게 웃긴데 이게 하단입니다. 그리고 상대가 굉장히 열받을 만한 모션이죠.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한 번씩 질러줘가지고 상대를 빡치게, 요런 것도 이제 굉장히 좀 재수없어 보이는 싸대기죠. 요런 거 한 번씩 이제 때려주시고 요런 걸로 한번 쑤셔주시고, 예, 상대의 약을 살살 올려가지고 절대 판정기에 개기게끔 유도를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자피나가 좀 좋은 기술이 지금 많은 상태라 가지고 원래는 기술을 좀 간단하게 몇 개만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날먹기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이왕 하는 김에 좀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은 그러니까 한꺼번에 다 외우려면은 사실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하루에 기술 한두 개씩만 외운다 생각하면서 야비를 이제 차츰차츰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고차원의 야비로 한번 발전을 시켜 나가 보시면 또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마귀 자세에서 나가는 절대 판정 얍삽이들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마귀 자세는 ELK로 이렇게 발동을 시키는 경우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허수아비 자세에서 3RK 이렇게 발동시키는 게 플러스 7을 가져오면서 사마귀 자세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 자세에서 2 왼발 이거하고 허수아비 자세에서 3 오른발 이렇게 두 가지로 사마귀 자세로 진입을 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7프레임 이득을 가지고 이 사마귀 자세로 들어왔을 때는 왼손 왼발, 이게 13프레임 발동의 절대 판정기고요. 그리고 왼발 왼손, 이것도 15프레임짜리 절대 판정기 이제 아래를 때리는 기술이죠. 그리고 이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13프레임짜리 발동 기술인데 상대가 까불다가 카운터가 나게 될 경우에는 이게 콤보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오른손 왼손 오른발을 누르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41 데미지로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7프레임의 이득을 가지고 사마귀 자세로 들어왔을 때는 왼발 왼손, 왼손 왼발, 오른손, 이렇게 세 개의 절대 판정기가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절대 판정기를 심어서 상대를 굳게 만들었으면은 그때부터는 뭐 다른 기술을 또 써줄 수도 있겠죠. 사마귀 자세에서 이 왼손을 하면 이렇게 상대 발목 복숭아뼈에다가 이제 싸대기를 이제 찰싹 때리는 이런 기술도 있고요. 이 오른발을 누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을 때리는데 상대를 맞췄을 때 다시 한번 플러스 4프레임의 이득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기서 13프레임짜리 기술을 또 절대 판정으로 한 번 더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맞춰놓고 왼손 왼발, 이거를 맞춰놓고 오른손 왼손, 이런 기술이 다 다시 절대 판정으로 깔리게 되죠. 그래서 7프레임 멘티스 자세에서 절대 판정기를 깔아서 요런 기술이라든지 요런 기술을 맞춰놓고 계속해서 압박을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피나의 히트 스매시는 12프레임 발동입니다. 그래서 발동이 상당히 빠른 편이기 때문에 네, 막갈기는 우리 날먹 구간에서 막갈기는 히트 스매시로 쓰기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피나도 히트 스매시가 두 개입니다. 이 허수아비 자세에서 히트 스매시를 쓰게 되면 하단 히트 스매시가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히트가 있는 상태에서 뭐 이렇게 공격을 하다가 허수아비 자세가 됐다고 하면은 이렇게 하단 히트 스매시를 한 번씩 노려줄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대충 날먹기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프레임 이득을 가져가면서 계속 압박할 수 있는 패턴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좋은 기술이 많다 보니까 설명이 좀 길어졌고 내용이 많아졌는데, 하루에 기술 2개에서 3개 정도씩 손에 익혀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한 일주일 정도 만져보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숙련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피나를 꼭 플레이하지 않으실 분들도 상대가 이런 기술을 쓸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익혀두시면은 상대의 기술에 대처를 하는데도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영상이 좀 길어진 관계로 실전 영상은 따로 플레이를 한 다음에 별도로 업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즐거운 철권 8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